자, 그럼 경기부터 구단 월간 MVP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자, 성적과 기록만이 아닌 팀을 위해 헌신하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는 부분도 반영해서 코칭 스태프가 후보자를 선정하고 선수단과 현장 직원들이 이를 판단의 근거로 삼아 투표를 합니다. 자, 먼저 투수 부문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 먼저 투수 부문에는 우리 최성영 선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성영 선수는 총 예순두 표 중 서른다섯 표를 득표해서 득표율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최성영 선수는 팔월 세 경기 선발한 등판 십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다섯 개의 탈삼진, 그리고 평균 자책점은 이 점 팔칠을 기록했습니다. 최성영 자, 그리고 이어서 야수 부문입니다. 야수 부문에는 박건우 선수. 박건우 선수는 예순두 표 중 서른네 표를 득표했습니다. 득표율 오십사 퍼센트로 팔월 야수 엠브이피로 선정됐습니다. 박건우 선수는 팔월 스물한 경기 출장에서 칠십일 타수 이십칠 안타 두 개의 홈런 하나 십삼 타점, 타율은 삼 할 팔 푼을 기록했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활약을 보여준 박건우 선수에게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건우
야여졌다 해주십시오.
네.
왜 근데 같이 여기서요? 그러니까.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여기 너무 다 보는데요?
최대 난제 맞죠? 최대 난제.
아, 제가 제일 싫어. 아, 밥 먹어.
같이 못 먹어요. 아, 저, 저 싫어할게요.
아, 아, 밥 먹어, 밥.
이 진심으로 짜증내는 거 한번.
아, 밥. 아. 안녕하십니까. NC 다이노스 투수 최성영입니다. 정말 후보에도 오를 줄 몰랐고, 예, 뭐 생각지도 못한 엠브이피란 걸 받아, 처음 받아보는데 최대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었던 거에, 예, 제일 기분 좋고 선배님들, 형들, 동생들 다 잘하고 있어, 있어서 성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후유증은 뭐 없었고 그냥 경기마다 좀 투수 쪽 방향으로 타구가 몇 번 오긴 했었는데 어떻게 뭐 잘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아직까지 그런 위치는 아닌 것 같고 자리에 상관없이 네, 최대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네, 열심히 몸 만들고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홈에서 한 엘지전이 제일 인상이 깊었고 부상당하기 전이 엘지였는데 어떻게 또 홈에서 또 엘지를 만나다 보니까 처음엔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뭐 시합을 들어가다 보니까 뭐 그냥 한 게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결과가 좋아가지고 네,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뭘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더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송, 송명기 선수도 최성영 선수에게 투표를 했다고 하던가요?
안 물어봤는데.
감자라는 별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어, 워낙 어릴 때부터 듣던 별명이기도 하고, 예, 원래 강원도 사람들은 감자라는 별명을 많이 듣는 게 맞더라고요. 다른 팀에 저 학교 선배도 있는데 그 형도 뭐 감자라는 별명도 있었고, 예, 뭐 저는 뭐 감자라는 별명도 나쁘지도 않고, 네, 뭐 항상 듣던 소리라서 뭐 저는 딱 특별한 건 없습니다.
네, 조영훈 코치님도 감자라는 걸 하시나요?
어, 누가 해보겠어요? 네, 앞으로 남은 경기 얼마 없지만 최대한 순위 싸움에 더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로 열심히 몸 만들어서 더 좋은 플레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더 좋은 플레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좀 차별하게 송명기 얘기 한마디. 왕감자동이에요?
아, 방송이 나가면 안 돼요.
어, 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박건우입니다. 이제 어제 선수들이 투표를 했는데 좀 방 강압적으로 제가 저를 뽑으라고 별표를 쳐놨습니다. 선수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사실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했고 그냥 사이클이 그때 좀 맞았던 것 같고 올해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는데 음, 그 시점이 좀 늦은 것 같아서 조금 안 좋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어, 저는 기억나는 순간은 어, 김수윤 선수가 끝내기 안타 쳤을 때, 왜냐면 그 전날 제가 해결을 했어야 되는 상황에 못해서 안 좋았어요, 마음이. 근데 김수윤 선수가 끝내기 안타를 칠 수 있어서 아, 너무 행복한 하루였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했던 것보다 김수윤 선수의 안타를 좀 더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아니요, 뭐 사실 주변을 챙긴다기보다 좀 더 일찍 챙기지 못한 점에 미안함이 많고, 어, 지금이라도 조금씩 챙기고 싶고, 예, 좀 박민우 선수가 예, 하는 거를 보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민우 선수가 어, 좀 배, 많이 베풀더라고요. 후배 선수도 잘 챙기고 뭐 트레이너 파트, 코칭 스태프 뭐 이렇게 어린 선수들 많이 잘 챙기는 거 보고 저도 또 선배로서 한 번 더 느꼈고 그런 점을 좀 많이 배워야 되지 않나. 네. 됐어?
뒤에 있었던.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좀 원래 좀 많이 하나요?
음, 아이 뭐 좋은 일은 사실 뭐 보여지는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제가 어릴 때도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외야에서 가득영 코치님한테 공을 공 하나 주세요. 이제 엘지 옷 입고, 저는 옛날에 엘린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가득영 코치님이 저한테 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받고 그 기억이 너무 좋았어갖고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가득영 코치님이 또 저희 코치님으로 오셨었어요. 저 두산에 계실 때. 그래서 와, 정말 이게 사람 인연이 이런 거구나 해서 어린 팬분들이 이렇게 왔을 때 좋은 기억을 심어주면 그 선수가 나중에 또 좋은 선수로 자라서 나중에 또 그 선수가 어린 또 선수들한테 베풀지 않을까, 네, 그런 마음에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기를 너무 사랑합니다, 저는. 네, 그 저희는 너무 빡빡한 이런 일상 속에서 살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이런 지금 아 장난감 어디 있을까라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는 게 참 행복하지 않나. 그래서 그 순수한 이 마음과 이 생각이 너무 좋아서 가끔은 어린 친구들과 대화를 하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준이 맞는 것 같아요, 저랑.
아, 애기들 얘기 나서 한국의 또 출산 문제도.
아, 저출산 문제? 야, 씨. 그거는 뭐 내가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제가 한 다섯 낳겠습니다. 동료들한테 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음, 조금 더 힘내고 좀 눈치 보는 야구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크네요. 선수분들이. 뭐 욕은 뭐 저랑 아섭이 형이랑 민우가 이제 다 이렇게 받아들일 테니까 우리 젊은 선수들은 어, 좀 뒤에 뒤돌아보지 않고 좀 앞만 보고 이제 앞으로 남은 경기를 좀 진행했으면, 그러면 저희가 좀 더 높은 곳에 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진심으로 좀 감사드리고, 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좀 마-, 야구장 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제가 홈런 친 경기에 많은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높은 무대까지 끝까지 같이 함께 할 수 있으면 네, 좋겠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야, 건우야.
예.
어제 그 체인지업 노려친 거야?
예. 근데 자꾸 직구를 던져가지고, 와, 좀 힘들었습니다, 어제.
어, 아니, 타이밍 딱 보니까 노려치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렇게 쳐가지고 넘어가네.
예, 제가 좀 반, 배지가 좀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어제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해줬잖아.
예, 어제 근데 제가 해결해야 된다고 하셔서 좀 부담스러웠어요.
해결했잖아, 네가.
예. 어제 그 라이트에서 놓친 거는 꼭 여기 이거 들어갔다고 말 좀 해주세요.
아, 그래 얘기했잖아, 그거.
예, 와, 어제 오랜만에.
내가 봤을 때는 라이트 들어가서 놓친 것 같다고.
네, 전영도 코치님이 저 수비 코치님이셔서 아세요. 옛날 두산 때. 저는 저런 실수는 안 하거든요. 맞죠, 코치님? 진짜 전 그, 저런 건 안 놓치잖아요, 그치?
솔직하게 얘기해. 맞다 얘기를 했는데, 맞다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놓친 거야.
에? 전 그런 거는 절대 안 놓칩니다.
슬라이딩 하다가 흔들려가지고.
예, 뭐, 뭐 괜찮습니다. 뭐 포장, 포장해 주세요. <laughs>